자, 제가 앞에 보여드린 방법은 낫으로 줄기를 절단한 방법이고요. 자, 조금 더 어, 발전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지금 갈리기로 갈리기로 마늘 줄기를 절단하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지금 이웃 농가에 와봤는데요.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일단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속도가 완전히 빠르겠죠. 예, 그 대신에 이렇게 누워있던 줄기들이 하나씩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한 두 사람 정도가 다니면서 이렇게 낫으로 잘라주면 되죠. 저기 지금 작업하고 계신데, 자, 이건 또 이제 마늘종도 기계로 파쇄한 거예요. 먼저 일 차로 마늘종도 기계로 이렇게 다 잘라준 거예요. 네, 관리기를 하게 되면 일단 이렇게 사람이 하는 것보다 인건비는 상당히 절감이 되는 거죠. 이 남자 인건비 하나만 들어가면 되니까, 남자 인건비 한 사람 것만 들어간다 해도 이거는 뭐 사람이 들어가서 일일이 하나하나 작업하는 것보다는 상당수 절약이 돼요. 인건비가. 워낙에 요즘 인건비가 인력회사에서 뭐 부르는 게 금이다, 부르는 게 완전 진짜 부르는 게 금이요. 그러니까는 별 수 없이 수확은 해야 되고 쓰긴 해야 되고 해서 이제 자꾸 자꾸 이제 기계화, 마늘 수확하는 것도 기계화로 바뀌고 있습니다. 요게 지금 손으로 베는 거 말고 다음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갈리기, 초파기. 자, 갈리기에 저렇게 달아서 한 방에 나가요. 야, 멋지죠? 이걸 예전에는 그냥 다 캐서 트랙터로만 털어주면은 사람이 일일이 다 마늘을 빼서 비닐 밑에서 가위로 다 잘라주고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, 이렇게 이제 초파하고 난 뒤에 트랙터 수확기로 바로 그냥 털어서 나오는 거예요.
계속 기계화되고 있습니다. 인건비가 상당수. 이렇게 하게 되면은 기존에 들어가던 인건비 반밖에 안 들어가요. 뭐 이천만 원이 들어가면은 천만 원. 이게 너무너무 좋다.